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렘넌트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의 노아로 부르셨대요. 하나님께서 나를 왜 노아로 부르셨는지, 노아로 부르셔서 무엇을 하고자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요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좋은 땅? 오랜만에 했죠. 좋은 땅? 아까 찬양하는 선생님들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말씀의 씨앗이 마음속에 30배, 60배, 100배 뿌리 내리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러려면 지금 이 시간 좋은 땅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하는 은혜 되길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족보를 봤었어요. 누구의 족보를 봤죠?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어요. 누구를 낳았죠? 뭐라고요? 아들을 몇 낳았죠? 세 아들을 낳았어요. 첫 번째 아들은 가인. 가인이 아벨을 어떻게 했다 했죠? 왜 죽였죠? 너무너무 사랑해서? 가인의 예배를 받으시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보고 왜 저 예배는 받지 않으세요? 질문했어야 되는데 분을 내고 안색이 변하니 아벨을 쳐 죽였어요. 가인은 하나님께 벌을 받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피할 길을 내시고 구원을 이루셨어요. 가인들도 자녀를 쭉쭉쭉 낳았고요. 아담과 하와에게 또 아들을 주셨어요. 셋. 셋도 아들을 낳아서 또 죽였다고요? 아니요. 성경을 저거 지우면 안 돼요. 셋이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 때 사람들이 그때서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성경에 기록해요. 그래서 창세기 5장 말씀은 쭉쭉쭉쭉쭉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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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고 조금 어려운 말로 계보, 족보라고 해요. 전도사님은 설씨 가문의 68대 손이에요. 그러면은 몇 번을 올라가야지 우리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쭉 올라가면 68번 쭉 올라가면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68번 첫 번째 설씨도 그 위에 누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쭉쭉쭉쭉 올라가면 다 모든 사람은 누구의 후손? 아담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눌 인물 노아는 누구의 후손이냐면 아담으로부터 셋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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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노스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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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를 낳았어요. 그게 노아는 아담의 10대 손이에요. 다음 주는 우리가 한번 아담의 계보, 족보, 언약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나눠보고자 해요. 오늘은 노아가 아담의 10대 손이다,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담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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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노아에 이르렀어요. 오늘 창세기 6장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아담이 하와랑 결혼해서 아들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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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노아까지 이르렀죠. 그런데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어요. 아담과 하와로부터 낳은 모든 세상, 또 가인의 후손들도 엄청 많아요. 세계는 점점 풍성해졌어요. 하나님 명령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할 수 있게 모든 후손들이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변하지 않는 사실 중에 하나는 이 땅의 참 주인 누구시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또 오늘 노아를 만드시고 또 오늘 이 시대의 노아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은 노아 시대 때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2020년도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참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모든 만물과 이 땅, 또 우리는 피조물, 우리는 창조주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진 존재예요. 이 땅, 또 모든 자연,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어요. 그래서 그 주인은 딱 하나님. 그런데 지난 주간에 주인 노릇을 하는 존재가 있다고 했죠. 가짜 주인 누구죠? 죄와 사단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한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게 됐어요. 그런데 이 사단은 자꾸만 거짓말로 속여요. 내가 주인이지. 아니면 너가 주인 될 수 있어. 하나님은 주인이 아니야. 너가 주인 돼서 네 마음대로 해. 라고 거짓말하는 주인은 가짜였어요. 거짓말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변하지 않는 사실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세계를 만드셨죠. 하나님과 우리 함께하기 위해서, 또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하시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은요, 이 죄와 사단 가득한 아담의 후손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 하나님의 방법은 죄와 사단, 이 사망의 권세를 해결할 방법은 딱 하나. 아담의 후손이 이걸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이루시겠다. 또 언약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회복시키겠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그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이 바로 누구죠? 누구예요? 오늘 주인공? 노아예요. 노아 시대 때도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죄가 땅에 가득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내가 가죽 옷을 입혀준 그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언약을 붙잡고 기다려. 내가 그 여자의 후손을 보낼 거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살아간 아담과 하와가 언약을 쭉쭉쭉쭉 전달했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언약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요. 땅은요, 부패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쓰임받아야 하는데 눈에 보이는 것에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은 뭐라고 하죠? 나 중심. 사단의 거짓말로 인해서. 그래서 오늘 창세기 6장에 보니까요, 눈에 보이는 것, 물질 중심으로. 이것은 다 사단의 거짓말이에요. 진짜 주인 하나님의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내가 땅에서 다 쓸어버리겠다. 이 사람들과 또 가축과 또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썩었고 부패했고 포악함이 가득해서 내가 쓸어버리겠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노아의 홍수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어요. 왜요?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요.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죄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런데 그 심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또 회복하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세요. 누구를 통해서? 오늘 노아에게 명령하셨어요. 무엇을 만들라? 방주. 방주는 배예요, 배. 홍수에서 구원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께서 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6장 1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6장 14절 말씀. 전사님 성경에는 구약성경 8페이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받은 이 땅, 또 이 시대에 말씀하셨어요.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우리 18절 말씀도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똑같이 하나님의 방법 언약을 통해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노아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방주를 지었을까요? 안 지었을까요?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6장 8절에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은 자라고 얘기하고요. 오늘 9절에 보니까 당대의 완전한 자요 의인이었더라. 왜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함께하는 비밀을 누렸던 사람이었대요. 그 시대에 사람들이 몇 명인지 지금 셀 수는 없지만 아마 많은 후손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많은 후손들, 또 아담의 가인으로부터 많은 후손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자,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 왜요? 열심히 똑똑해서 노력해서 한 게 아니라요. 방주를 만들어서 은혜를 입은 게 아니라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사람이었대요. 그리고 또 역사는 이렇게 흘러가요. 지금도 반복되고 있죠. 하나님은 또 회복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언약이시군요. 하나님이 보내실 그 언약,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 그거를 이루셔야 하는데 사람들은 자꾸 또 잊어버려요. 가짜 주인의 말에, 사단의 거짓말에 속고요. 다시 또 돌아가요. 그러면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시죠? 하나님 또 심판하세요. 왜요? 하나님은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그리고 이 땅의 주인은 사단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시는 일이세요. 그리고 그 심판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약속을, 이 언약을 받은 노아는 이렇게 선택해요.
노아의 행동을 한번 봐볼까요? 6장 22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창세기 6장 22절 말씀. 전사님 페이지는 9페이지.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7장 5절에도 이렇게 기록해요. 7장 5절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대로 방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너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네 아내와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다 순종해요. 왜요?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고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방법이 사람의 죄악으로, 사람의 행동으로, 사람의 의로는 구원 얻을 수 없구나. 하나님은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시지만 그 죄 가진 사람들을 회복하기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노아를 선택하시고요. 노아는 준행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해? Yes! 하나님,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죠? 제가 만들겠습니다. Yes 한 거예요. 히브리서 말씀에는 노아를 이렇게 평가해요. 우리 히브리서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히브리서 11장 7절의 말씀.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표현해요. 히브리서 11장 7절에는 노아를 이렇게 평가해요. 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365페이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 신약성경 365페이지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일을 준비하기 시작해요. 오늘 새벽에 보니까 바닥이 촉촉하더라고요. 뭐가 왔을까요? 비가 왔더라고요. 비가 오면 당연히 비를 피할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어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 비도 오지 않았고요. 노아는 방주를 몇 년 동안?
121? 120년 동안. 성경에 120년 지었습니다 나오지 않는데요. 성경의 학자들이 조사했어요. 시간을 보니까요. 노아가 방주를 만든 거, 또 다음 주에 한번 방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한번 나눠볼게요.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어요. 120년 동안 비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yes, 네, 알겠습니다 준행하고요. 믿음으로 준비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방법은 언약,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 그때 당시에는 방주를 만들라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믿음으로 준비했어요. 언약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이 시대에 노아로 부르셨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을 통해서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준비해야 될 거, 오늘 믿는 믿음, 누구를 믿는 믿음이요? 누구를 믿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방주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죠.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죠. 방주는 곧 누구를 의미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방주에 들어가기만 하면 어떻게 되죠? 살아요. 방주 밖에 있으면요, 죽어요. 다 죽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쓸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방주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살아요. 방주 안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 들어가니까 살았어요. 또 노아에게 또 각기 생물들, 가축들 들어가라고 명령하셨어요. 그 모든 들어간 모든 생물들, 또 모든 사람들, 그 가정은 다 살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구원받아요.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 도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전사님 여기 지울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이 시대에 노아로 부르셨어요. 왜요? 뭐 하라고 부르셨을까요? 방주를 만들려고요? 지금 당장 가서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려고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과 가장 동행하는 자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이 자리에 모인 거 아니고 노아처럼 방주를 지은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로 한 그 언약을 붙잡고 이 자리에 나왔어요. 왜요? 방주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전달하라고요.
아담의 10대 손인 노아는 누구에게 언약을 들었을까요? 지금은 성경책도 있고 말씀도 있지만 그때 당시엔 성경책도 없고 말씀도 없고 어떻게 언약을 받았을까요? 누구에게 들었을까요? 할머니, 할아버지 위로부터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언약의 흐름을 가지고 알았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에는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방주를 지어라. 이 구원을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로 우리를 이 시대의 노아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입은 자로 의인으로 우리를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누리고 또 방주 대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사는 거구나. 내가 먼저 방주 속에 쏙 들어가고요. 다른 사람들을 너는 못생겼잖아. 너는 안 예쁘잖아. 넌 방주 못 들어와 하는 게 아니라요. 방주에 들어가기만 하면 살 수 있어. 전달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고 포악함이 가득하고 땅이 썩어지고 부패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아하, 잘 되고 있구나 생각하셨을까요? 전도사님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아프셨을 것 같아요. 이 땅을 너무너무 구원하고 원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던 사람들에게 언약을 분명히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언약을 모르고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거짓말에 속아서 내 중심으로 또 눈에 보이는 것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하는 자로, 우리 지난 주간에 고백했죠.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은 것처럼 아무런 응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저 신학원 왔는데도요, 저는 똑같은데요. 오늘 예배 드려도요, 똑같아요. 저는 맨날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무런 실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전도사님, 저는 믿음도 없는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그런데 노아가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보이지 않는 일에 믿음으로 준비했던 것처럼, 뭐를요? 언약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왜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노아로 선택했대요. 부르셨대요. 오늘 세계 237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경 신예배로 드려지죠. 오늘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요, 가정과 가문이 자랐어요. 노아의 아들이 몇 명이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몇 명이지? 노아의 아들이? 힌트는 창세기 6장 10절 말씀.
몇 명? 3명. 누구, 누구, 누구요? 셈과 에? 함과 야벳. 노아의 아들 세 아들이 있었대요. 그런데 방주에 들어간 사람 몇 명이었을까요? 3명? 5명? 창세기 6장 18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와 네 아내와, 그럼 몇 명이죠? 2명이죠. 아들과 또 며느리들과, 여기 며느리들이 있었대요. 그럼 총 몇 명이에요? 하나, 둘, 여기 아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명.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8명이 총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땅에 홍수로 다 쓸어버리고 나니까 전 세계 인구가 몇 명이에요? 홍수 이후에 전 세계 인구가 몇 명이 돼버렸어요? 8명이 돼버렸죠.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정과 세계를 살리시는 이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셨어요. 혹시 전도사님, 저는 아빠도 안 믿고요, 엄마도 안 믿고요, 할머니도 안 믿고요, 저 동생도 안 믿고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대의 노아로 부르신 것은요, 방주로 그 가정과 또 전 세계를 초대하라고 우리 렘넌트들이 불렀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방주 속으로 쏙 들어가게 해주세요. 방주 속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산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또 이번 주간 또 평생에 방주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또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참 주인 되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 방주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대의 노아로 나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고 믿음으로 준비하는 이번 주간 또 평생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 기도합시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이 시대의 노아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방주 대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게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게 해주세요.
매 순간 믿음으로 언약을 준비하는,
매 순간 믿음으로 언약을 준비하는,
믿음에 도전을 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온 세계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